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덕터의 직렬 병렬 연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그냥 참고로만 알아도 바로 이렇게 한다. 자, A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게 왜 파란색이 나오냐? 검은색이 나와야지. 그치? 자, 그러면서 한 놈, 두 놈, 세 놈, 뭐 점점점 B까지 있다고 해볼게요. 자, 얘가 L1, 얘가 L2, 얘가 L3, 그럼 여기가 LN이다라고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이때 각 인덕터에 걸린 전압 V1, V2, V3, 그럼 뭐 VN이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하나로 합쳐지게 되면은 열에 돼야지. A, B. 그쵸? 열에 될 거 아이가. 그럼 얘가 LT, 등가 인덕턴스가 돼야 되겠지. 이때는 VT가 돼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놓을 수 있다고. <clears throat> 자, 근데 직렬 연결되면은 무조건 등가 전압은 각 그 부하에 걸리는 전압에 합이 되는 거니까, 아, VT는 V1 플러스 V2 플러스 V3 플러스 점점점 VN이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는 전류가 변화를 하기 때문에 아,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은 L에다가 di over dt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VT에다 얼마 집어넣어요? LT 집어넣고 그다음 di의 dt가 돼야 되는데, 자, 직렬 연결 시에는 뭐야? 전류가 다 동일하지. 그래서 아, <clears throat> 등가로 바꾸기 전에 전류랑 등가로 바꾼 후에 전류가 같다고 하는 거라고. 그래서 다 전류의 시간 변화율이 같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L1에 연마는 di dt. 이 친구는 L2에 di dt. 그럼 얘만은 <laughs> L3에 di의 dt. <clears throat> 그럼 VN은 LN의 di dt가 된다. 알겠지? 그래 놓고 전류의 시간 변화율끼리 다 약분시켜버리면은 바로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된다. 직렬 영역에서의 등가 인덕턴스는 바로 이 따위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인덕턴스 다 더하면 돼. 그래서 LT는 L1 플러스 L2 플러스 L3 플러스 점점점 LN이 되는 거라고. 이거는 외우지 마라. 그냥 이런 게 있구나만 알아둬라. 알겠지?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인덕터의 병렬 연결이다. 인덕터의 병렬 연결. 자, 연마는 뭐냐면은 그냥 쉽게 말하면 이거야. 이렇게 병렬 연결. 되겠지? 점, 점, 점. A, B. 자, L1, L2, L3, LN. 이번에는 바로 I1, I2, I3, IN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이게 뭐랑 같냐면은 등가화를 시켰을 때 A, B, LT, <clears throat> IT랑 같겠지. 자, 그 다음 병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압은 무조건 같을 거야, 아이가. 그래서 V1과 <laughs> V2와 V3와 뭐 점점점 VN이 같겠지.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 V1, V2, V3, 뭐 VN. 그 다음에 이때 등가로 바꿨을 때 VT도 전부 같겠지. 그래서 VT가 돼야 되겠지. <clears throat> 그치? 그러면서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야? L1, DI1, DT. 그 다음에 L2, DI2, DT. 그러니까 뭐 L3, DI3, DT. 그러면서 LN, DIN, DT. 그래놓고 LT, DIT, DT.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쵸? 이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 이때 I1, I2, I3, IN이 전부 다 합쳐져서 IT가 되는 거니까, IT는 바로 I1 플러스 I2 플러스 I3 플러스 점점점점점점 IN이 되는 거고, 이걸 다 시간으로 나눠버릴 수가 있겠지. 그래서 양변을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은 바로 DIT DT는 바로 DI1 dt 플러스 di2 dt 플러스 di3 dt 플러스 점점점 DIN DT가 되는 거냐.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또 웃긴 걸 하나 한번 해볼게. 자, 이걸 갖다가 전부 다 V1, 뭐 V2, V3에 다 대응이 되는 거니까, 아, 이걸 어떻게 바꿀 수가 있어요? DIT DT를 바로 LT분의 VT. 그래서 LT분의 VT로 바꿀 수가 있겠고, 연마는 L1분의 V1으로 바꿀 수가 있겠지. 연마는 L2분의 V2로 바꿀 수가 있겠고, 연마는 L3분의 V3로 바꿀 수가 있겠지. 얘는 LN분의 VN으로 바꿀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이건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은 바로 L 곱하기 DI over DT가 돼야 되는데 양변을 L로 나눠버리면 L분의 VL이 되면서 아, DT, DI가 되는 거라고. 그 원리를 이용합니다. 그래 놓고 더하고 더하고 점점점 더하고를 이루어진 다음에 그러면 V1부터 VN, VT가 전부 다 병렬 연결되었으므로 전압이 모두 같기 때문에 아, 약분을 여러 개 시켜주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병렬 연결 시 병렬 영역에서의 등가 인덕턴스를 설명해 보자면은 아, 이 친구는 LT분의 1은 L1분의 1 플러스 L2분의 1 플러스 L3분의 1 플러스 점점점 LN분의 1이 되는 거라고. 알겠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